네, 안녕하세요. 윤수르입니다. 자, 여기는 어디냐면 제가 이 한 전 영상쯤에 제가 아는 지인에게 월 1,000만 원 수익이 나오는 가게를 양도했다고 했죠. 그리고 나서 제가 또 다른 가게를 하나를 오픈을 한다 라고 했었습니다. 바로 여기 지금 이 위치에 있는 이 가게가 제가 그 전에 설명드렸던 그 가게입니다. 지금 현재 이 가게 주변에는 사실 아파트는 별로 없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한 단지, 여기 한 단지, 그 다음에 저쪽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 그 옥정 신도시라고 있어요. 5만 가구 정도로 수용할 수 있는 옥정 신도시가 있는데 여기서 반경 한 2km, 한 3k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또 반대쪽 이쪽을 보면은 여기는 회천 신도시라고 생겨요. 여기도 약 한 3만 명 정도로 수용할 수 있는 신도시가 생깁니다. 그러나 여기 주변 반경 2, 3km 정도 안에는 아파트는 여기 한 동, 여기 한 동 정도밖에 없어요. 그러나 여기 보시면은 차량, 여기가 지금 편도 2차로, 차량이 지금도 보시면은 많이들 이렇게 통행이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여기 보시면은 고덕 생고기라고 간판이 붙여져 있죠. 여기는 이제 저희 상호가 이제 간판이 붙었을 건데 지금은 고깃집이었어요. 네, 고깃집이었다가 저희는 한식 뷔페이기 때문에 안에 인테리어나 구조 같은 것들이 지금 한식 뷔페랑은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안에 있는 구조물들을 약간 철거를 하기 위해서 왔어요. 그러니까 인테리어 하나하나라도 웬만한 치에는 제가 다 할 줄 알아야 기술자들도 불러서 비싼 가격을 주지 않고도 인테리어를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여기 안에 보시면은 이제 마루 바닥이랑 벽면들이 있어요. 네, 그런 것들을 오늘 제가 저희 그 팀들과 함께 같이 철거를 할 겁니다. 그런 철거하는 장면들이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요식업을 하실 때 보통 평당 인테리어가 100만 원에서 150만 원 정도로 해요. 사실 내가 조금만 할 줄 안다면 일단 재료비부터 굉장히 많이 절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건비, 요즘에 기술자, 타일 하시는 분들, 목수 하시는 분들, 이런 철거하시는 분들 하루 인건비가 15만 원에서 30만 원, 40만 원까지도 해요. 그럼 내가 조금만 할 줄 안다면 그런 비용들을 제가 시간을 투자해서 아낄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일단 제가 오늘 철거하는 장면을 간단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인테리어 하는 장면들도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한번 유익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내부 안으로 들어왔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유리로 된 벽면들이 있죠. 네, 이 벽면들을 지금 오늘 철거를 할 것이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나무 판넬로 되어 있는 또 이 벽면이 있습니다. 이 벽면을 철거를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 바닥에 보시면은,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마룻바닥이 이렇게 공간을 약 한 3, 40cm 정도로 지금 먹고 있는데 이 부분도 절단을 해서 공간을 조금 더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공사를 진행을 할 겁니다.
여기 지금 실리콘, 유리에 이제 이렇게 실리콘이 되어져 있는데 이것을 이제 칼로, 커터칼로 이용해서 홈이 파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일단 실리콘을 절단을 하고 나서 유리를 제거를 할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어느 정도 일단 이게 유리로 된 벽은 철거를 다 끝냈고, 이렇게 와서 한번 보시면 여기 있죠, 여기 이런 부분. 이 부분은 이제 망치로 그냥 두드려서 부술 수 있는데, 부리게 되면은 자, 여기 반대편 여기가 굉장히 파손이 심해서 지저분하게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게 보니까 석고로 지금 마무리를 한 건데, 카터칼로 약간 여기를 이렇게 오려서 반대편 길이와 똑같이 해서 오려가지고 깔끔하게 오르는 다음에 때리면은 그 절개된 부분 안쪽으로는 찢어지지 않게 파손이 덜하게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거는 이제 마무리를 깔끔하게 이 기둥까지 없애는 작업을 지금 할 겁니다. 자, 이제 벽에 대한 철거는 다 마무리를 했고요. 여기 이제 바닥에 보시면은 저쪽에 이제 이렇게 장판이 이렇게 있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온열 필름, 네, 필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는 이제 의자 테이블을 놓을 거기 때문에 여기 장판이랑 여기 이제 온열 필름도 다 제거를 할 거예요.
자, 지금 시간은 오후 4시 반입니다. 이 작업을 제가 아까 처음 인사드릴 때 10시부터 시작을 했는데 점심시간 빼고 5시간 반 정도, 그 정도 시간이 걸리면서 여기 벽면부터 여기 벽면까지, 유리 벽면까지, 청소까지 다 이렇게 마무리를 졌어요. 여기 바닥 같은 경우에도 여기 밑에 보시면은 여기가 원래 이만큼씩 이렇게 공간이 떠서 나와 있었는데 그 부분도 다 절단기로 저희가 한 20m가량을 다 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 보시면은 여기 인증샷으로 폐기물 이렇게 많이 나와 있죠? 네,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폐기물이, 그죠? 상당히 많이 나와 있어요. 오전에는 폐기물이 없었죠. 5시간 전만 해도 없었어요. 자, 이 작업을 다 완료한 거고, 오늘 하루 제가 그냥 휴가를 쓰지 않고 오늘 하루 그냥 열심히 일한다고 생각을 하고 직접적으로 저희 그 팀원들과 같이 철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주방에서 보일러 그거를 한 장정 5명이 매달려서 <laughs> 내렸는데요. 결합되어 있는 게 부분이 굉장히 타이트해서 빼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근데 그 끈을 또 묶어서 안전하게 한 명을 잡아주고 나머지 3명은 또 위에서 끌어서 내려주는 이런 역할, 같이 호흡을 맞추면서 작업을 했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을 하면서도 이렇게 안전하게 작업을 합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자, 다음번 영상에서는 이제 합판이랑 데크, OBS 이런 것들을 깔고 벽면에 간단하게 또 벽면 인테리어를 하는 작업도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평당 인테리어 비용이 원래 100만원, 150만원 정도가 든다고 했어요. 그런데 셀프, 즉 자기가 직접적으로 하게 되면 그 비용의 3분의 1, 4분의 1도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식업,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물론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저도 처음부터 부딪혀보고 그냥 한 거고 누가 알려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철거하는 방법부터 뭐 인테리어 간단하게 셀프 인테리어 하는 방법까지 사실 저도 장비 하나하나 구매하면서 배운 것이고, 지금 몇 년째 이거를 뭐 오픈할 때마다 직접적으로 하다 보니까 아무리 지금은 약 준 프로가 되어 있긴 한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가능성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비용을 좀 아끼시고 남들 손에다가만 딱 맡겨놓고 뭐 오픈할 때 뭐 10평, 20평짜리 오픈할 때마다 뭐 5천만 원 1억씩 들어가는 그런 비용을 지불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한번 셀프 인테리어를 한번 도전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또 가게가 변화하는 모습을 또 영상으로 담도록 하겠습니다.